남편의 갑작스런 이직으로 충청북도 청주시로 이사한 부부. 급매물로 저렴하게 나온 집이었지만 가구와 가전제품까지 급히 이사를 나갔다는 전주인의 물건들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알뜰한 부부에게는 큰 매력으로 다가왔다.
와, 아, 끝났다.
아, 힘들다.
행복한 나날을 꿈꾸는 부부의 뒤로 엄습하는 기괴한 그림자, 귀신의 터.
좋은 일이 생기고 번창하고 늘어나는 터가 있는가 하면 어떤 데는 자꾸 기울어지고 좋지 않고 미스테리한 현상, 말로 설명하기 힘든 일들이 일어나는 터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사한데 좋아. <laughs> 맞아. 뭐 좀 시골이긴 한데 그래도 공기도 좋고.
출근한 남편이 다시 돌아온 것일까?
잠깐만, 내가 다시 전화할게.
분명히 잠그고 떠난 집의 문이 열려 있는데.
자기야, 출근 안 했어? 자기야. 아니, 집을 치우고 나간다면서 이렇게 개판으로 만들어 놓고 나가면 어쩌라는 거야? 아니, 뭐 무슨 도둑은 도둑이야, 이런 시골에.
공동묘지라든지 아니면 매립장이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을 크게 개발해서 집을 만들고 집터가 귀신터가 있고 흉흉한 터가 있어요. 어쨌든 인간 주거 귀신이기 때문에 거기 살면서 그 터에서 사람이 좋지 않아서 억울해서 아니면 무슨 좋은 일이 안 생겨서 자살한 터도 있고 아니면 불이 나서 화재가 난 터도 있고 그래서 터가 좋지 않고 귀신이 많이 모이는 그런 기운들이 응집하는 그런 터들이 있습니다.
아, <coughs> 여보세요?
아직도 자냐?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몸이 좀 안 좋네.
이사한다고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몸살 걸린 거야?
그건 아닌 것 같고 지금 와이프도 몸이 좀 안 좋은가 봐.
오늘 집들이 오라며. 다음에 가?
아니야. 야, 너 온다고 어제 와이프가 장도 봐놨는데 그냥 오늘 와.
무리하지 말고 음식은 하지 마. 시켜 먹자.
그래, 알았어. 이따 보자. 어.
아,
하루 만에 전부 썩어 악취를 풍기는 음식 재료들.
아, 겁주지 마세요.
아유,
저희 진짜 음식 준비했는데 그래도 술은 오늘 많이 준비했으니까 술은 마음껏 드세요.
에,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오랜만에 만난 옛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부부. 하지만 그들은 몰랐다. 그날 밤 겪게 될 끔찍한 악몽을. 모두가 깊은 잠에 빠진 새벽.
재수씨,
아, 아, 해장 뭘로 할래?
어젯밤 악몽이 끔찍한 현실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경악하는 친구.
속아, 미안해. 나 먼저 갈게, 먼저 갈게.
야! 야! 아, 뭐야?
계속되는 미스테리한 사건들에 공포심을 느끼게 된 부부는 무당을 찾아가 부적을 받아오고 그날 밤 새벽.
아, 어디 간 거야? 아, 무슨 소리야 이거? 자기야. 자기야? 아, 자기야 어딨어? 아.
자기야.
꿈에서 부적을 막 그 귀신이 칼로 긁으면서 떼려고 그러고, 그런 부적을 없애려고 그러고, 그런 흉한 꿈을 계속 꾸시면서 힘들어하셔서, 아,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 생각보다 더 원한이 깊고 인간한테 해를 끼치는 이런 귀신이 자리 잡았구나 판단이 돼서.
부부의 집을 찾아온 청주 초설당. 마당에서부터 진하게 번지는 범상치 않은 기운을 느끼고
이 잡독이 앉은 이 터가 중심이 아닐까 싶어요. 좋은 기운이 나오는 것도 나쁜 기운이 나오는 것도. 잘 위하고 바라면 자손이 잘 되고 이 자리에서 번창하면 나라 밖을 넘나드는 일이나 사업을 하는 그런 터가 될 수 있는. 이분 말고 다른 분들이 들어와서는 편할 수는 있어요. 꼭 그 터에 계시는 좋지 않은 기운이 모든 사람한테 해를 끼치는 게 아니라 어떤 사람한테 해를 끼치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냥 넘어가 주기도 하고 오히려 어떤 사람한테 도움이 되기도 한데 이 부부들한테는 굉장히 좀 악하게 좋지 않게 무서움을 주기도 하고 안 좋은 영향을 줘서 여기서 계속 머물러 사시거나 어떠한 특단의 조치를 취하지 않으시면 아, 이게 분명히 여기에서 무슨 일이 생기거나 우환이 들끓겠구나. 터 이야기만 나오면 그분들이 생각나고 그 터에서 지금 편하게 사시고 애도 낳고 서로 웃으면서 좋은 연락하니까 마음이 뿌듯하고 기쁘지요 뭐.